아니 여기 너무 부담스럽게 붙어 계시지 말아주실래요? 복장 무슨 사우나? 이거 놔, 이거 놔. 아.
너 젖주 알아요? 젖꼭지 제대로 맞춰. 뭘 왜 못해?
너는 대회까지 나갔는데 못하면 또라이지. 여드름 존나 크게 나갔네.
어디?
여기에. 벗는 게 예쁘네요. 아까 이상한 사우나 아저씨. 밝으면 나를 내리면 돼. 알겠니? 이거 뭐가 왜 이렇게 소리가 이건가 봐.
누구야? 이거 선물, 생일 선물 준 사람 누구야 이거?
우리 엄마.
엄마! 들어 난쟁이들아.
추위를 이긴 유튜브 정신.
못 가져라고! 아차가! 너 진짜 못생겼어.
진짜? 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환입니다. 저는 지금 헬스장에 왔습니다. 오늘 규아랑 온천여행 가기로 해가지고 온천여행 가기 전에 몸을 좀 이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운동을 아시죠? 운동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완전 좋았다.
어떤 운동을 해야 돼?
하체.
미친 새끼인가 봐. 복장 무슨 사우나 아저씨야?
아저씨지. 자세를 보고 배워. 민계나. 알았냐?
너도 꾸피네.
넌 이렇게 굽잖아. 이렇게 하잖아.
씨, 야매라 가지고 믿을 수가 있어야지.
야매?
이거 놔.
아홉.
이거 놔. 아.
너 아!
아니 여기 너무 부담스럽게 붙어 계시지 말아주실래요? 도와줘라 너.
도와주세요 해봐.
아니 미친놈이야.
너 젖주 알아요? 젖꼭지 제대로 맞춰.
이게 어딨어?
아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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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아니. 아 잠깐만, 나 야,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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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빨리, 빨리, 빨리. 아홉, 아홉, 아홉.
야 빨리. 안돼.
뭘 왜 못해?
너는 대회까지 나갔는데 못하면 또라이지. 여드름 존나 크게 나갔네.
어디?
여기에. 존나 터질라. 운동 끝. 저쪽 아래시네요. <laughs> 아! 여기서 오면 복근이 보인다, 그지?
조명을 그렇게 세지면 그렇지.
그니까 한번 벗는 게 예쁘네요. 아까 이상한 사우나 아저씨복 같은 거 입는 것보다. <laughs> 일단 저희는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이동해?
토달지 마. 됐다. 네가 들어가. 가보겠다.
시작! 이러고 말이 없어.
짠.
예쁘죠, 머리.
아 근데 이게 또 이렇게 존나 밝아. 밝으면 이걸 누르고 이렇게 아래로 내리면 돼. 알겠니? 이거 뭐가
인성 보셨죠?
왜 이렇게 소리가
머리 했어요. 덜덜 떨어?
이건가 봐.
아, 얘 또 빼라. 누구야? 이거 선물, 생일 선물 준 사람 누구야, 이거?
우리 엄마.
<laughs> 어머니 감사해요.
엄마!
너무 이쁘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진짜 어머니가 주신 거야?
다가,
진짜로? <laughs> 죄송합니다. 여기 겁나 많다, 뭐.
선글라스 이거 하나 껴볼까? 근데 머리가 짧아져가지고 너무 시끄럽어.
잘 들어, 잘 들어, 난쟁이들아. 날씨가 좋네.
그러게. 구름 한 점 없는 날씨네.
구름 저기 있는데?
없는데?
있는데?
찍어봐. 영상으로 찍어봐.
제가 찍어줄게요, 여러분. 여기 구름이 겁나 많죠. 이천 맛집. 나라님 이천 쌀 맛있어 보이죠, 여러분?
뭐 파는데?
한정식.
아니, 그니까 반찬이 뭐가 나오냐고.
감자조림, 연근, 잡채 요런 건 은근 젓가락 자주 가는 메뉴죠. 근데 신기한 건 같은 맛 조미료를 쓰는지 감자조림이랑 잡채랑 맛이 똑같음.
<laughs> 야, 이 정도면 돈 받고 깐 거 아니야?
한국인의 소울푸드 제육볶음은 철판에 따뜻하게 데워져서 나오더라고요. 맛 자체 무난하고 누린내도 없는 편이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육을 안 좋아해서 <laughs> 이걸
맛있다는 거야, 맛없다는
나갈 때 보니까 반찬은 따로 구입할 수 있게 냉장고에 진열해 놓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딱 사갈 만큼 맛깔나다고 느끼진 않았으나 집에서 요리 잘 안 해 드시
<laughs> 그 정도면 거의 <laughs> 배민 리뷰 별 2개 주고 정말 맛있어요.
정말 좋았어요.
<laughs> 짜잔. 테르메덴. 드르드. 여러분, 저희는 너무 추워요. 테르메덴에 도착했습니다. 야, 그냥 들어가자. 나 너무 추워. 가방을 아예 일로 갖고 올까?
뒤로. 가위바위보에서 갔다 오게 하자.
어?
목숨 걸고.
진짜 목숨 걸고 하는 거야.
남자는 주먹인 거 알지?
3판이야.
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갔다. 빨리 갔다.
자비란 없는 거니?
없어.
진짜 개추워.
나 몸이 좀 좋아 보여. 키 커지지 않았니?
터졌어.
나 성의가 없는 대답이다. 너도 해볼까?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거는?
등을 모은 다음에 광배를 펴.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뒤로 모아. 모았지?
아!
여기를 이렇게 뒤로 모아.
잠깐만, 잠깐만. 뒤로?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펼쳐봐.
쟤는 안 추운가 봐요. 추위를 이긴 유튜브 정신. 언제 어디서나 복근에 힘을 주고 있고 <laughs> 유튜브를 찍고 있어요. 빨리 찍어, 빨리. 너무 춥다.
군수야, 내 손이 얼었어요, 여러분. 손을 잃었어. 손이 근데 굉장히 지금.
<laughs>
기도하는 거.
절로 갈래?
너무 추운 거야.
이 정도야 뭐.
어?
상기 안 해봤어?
안 해봤어. 해봤어, 이.
근데 어디 나왔냐?
야, 니는, 니는 은우 소방 나왔잖아.
아, 옷 가져와!
아, 차가.
옷 가져오라고!
아, 차가, 씨발. 야! 야, 옷이 얼었어. 옷이 얼었다고. 여러분, 제 옷이 얼었어요. 아, 내 옷 얼었어. 어머, 다들 이렇게 신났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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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너 진짜 못생겼어.
진짜?
물건을 대박을 때렸어, 씨발놈이. 나 머리 왜 이래? 나 머리 얼었어.
너 머리 짱구 됐어.
이거 봐. 마스크 때문에 너무 답답하지?
어.
마스크 때문에 답답하고 여기 따뜻해서 연기 때문에 답답하고.
맞아, 맞아.
죄송합니다. 이천 쌀밥 나라님 코스 요리. 따다단.
서비스 해준다, 서비스. 양념게장. 대박.
맛있겠다. 우와, 와, 대박. 대박이다.
그냥 아무데나 앉으면 되는 거야?
그런 거 아니야? 어디 앉아야 돼?
이건 뭐야? 요거, 전, 생선, 밥, 된장찌개, 나물들, 야채, 무, 고기, 잡채, 야채 등등등.
생각보다 괜찮은데?
맛있어.
그러니까.
아니, 생선이 왜 가시가 있는 거야?
야, 가시 개 많아.
먹지 말자.
나 안 먹어. 나는 생 콩나물이야. 맛있어, 이거. 근데 배가 작아. 이건 별로야.
이게 더 맛있어.
이거 너무 퍽퍽해.
응.
근데 우리 맛있다고 해놓고 우리 다 까. <laughs> 그 정도면 거의 배민 리뷰 별 2개 주고 정말 맛있어요.
정말 좋았어요.